깨비다육맘입니다. 오늘은 토요일인데요. 지금 옥상에서 계속 놀고 있어요. 근데 놀면서 아이들 이렇게 보다 보니까 여기 항상 마음에 걸렸었어요. 이 부분에 보면은 다육이들 이렇게 막 보러 가다가 여기서 딱 걸리면은 여기가 너무 지저분한 거죠. 그래서 제가 가만히 아이들 보면서 구경하다가 여기를 바라보다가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지금 일어나 섰답니다. 뭘 할 거냐면요, 여기 이렇게 지저분한 곳이 자꾸 보이잖아요. 근데 이쪽이 오후에는 햇볕이 되게 잘 들어요. 그래가지고 그 햇볕도 좀 아깝고 아이들 하나라도 더 올려놓고 싶은 마음에 여기 지금 여기 부분이 좀 작기는 해요. 요 몇 평수도 안 나오죠? 지금 요만큼의 아이들 몇 개나 놓을 수 있을까요? 지금 한 10개도 안 될 것 같긴 한데, 그래도 요 부분 조금이라도 넓혀가지고 하나이라도 햇볕을 더 받게 하고 싶은 마음도 있고, 그리고 여기가 좀 지저분한 감이 없지 않아 있어가지고 제가 여기를 좀 손을 좀 보려고 해요. 아휴, 노는 거를 못 보는 것 같아요, 제가. <laughs> 뭐 할 게 있으면 좀 막 찾아서 하는 스타일이라 가만히 쉬는 꼴을 못 본답니다. 그리고 또 하나 또 눈에 거슬리는 거는 여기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공간이 또 조금 남았어요. <laughs> 요 짜투리 공간도 지금 한 아이가 빠져가지고 이렇게 돼 있는데, 이 아이는 지금 월동하는 아이인데 암만 해도 돌아가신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요 아이를 빼버리고 요 공간도 조금 채워서 다육이들을 좀 놓을 수 있는 자리를, 그리고 한 2개, 3개밖에 더 놓진 못하겠지만은 그래도 이렇게 비어있는 것보다는 좀 다육이 놓을 수 있는 공간을 좀 만들어 가지고 좀 깔끔하게 정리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 가지고 지금 요거는 궁리하고 있고요. 우선 저쪽 먼저 하려고 준비하고 있어요. 여기 이렇게 위에 제가 여기 어닝, 여기 이쪽에 어닝 달았잖아요. 이렇게 어닝, 아이고. <laughs> 어떻게 어닝을 구하다 보니까 꽃배달 서비스 그 어닝을 구입하게 된 거예요. 그래서 고기를 철거를 하면서 요 남아있는 방부목들이 있었어요. 요 방부목 요걸로다가 이 톱으로 잘라가지고 제가 저쪽 부분을 조금 자리를 좀 늘려야 되겠어요.
이게 이렇게 자꾸 보면은 너무 지저분하잖아요. 예쁜 다육이들 보다가 이렇게 딱 가다가 자꾸 걸려요. <laughs> 눈에 걸리는 거는 손을 봐야 직성에 제가 좀 풀리는 경향이 있답니다. 지금 이제 이거 작업 한번 해볼게요. 자리는 그닥 넓지는 않지만 그래도 자, 한번 해볼게요.
엄마 얘네 이제 괜찮아요?
짠! 다 만들었어요. 와,
엄마가 다 가졌어요.
<laughs> 깨비 파파님이 옆에서 하시는 거 어깨너머로 드릴하고 이런 공구 쓰는 거를 좀 배워뒀더니 이렇게 또 써먹네요. 이렇게 해서 조금 보기 싫었던 곳을 좀 넓게 만들었고요. 저쪽은 좀 가려줘야 될 것 같아요. 가림막을 하고 우리 작은 깨비가 이렇게 맛있는 거를 해가지고 왔네요. 엄마 옥상에서 논다고.
정말
짱 맛있어요. 버터에다가 설탕 넣고 아주 칼로리 만땅입니다.
이렇게 태어났어요. <laughs>
<laughs> 자, 이제 여기 예쁜 다육이들 진열해 볼게요. 자, 정리하고 다시 돌아오니까 해가 지고 있습니다. <laughs> 이렇게 해서 오늘 하루가 또 다 갔네요. 자, 전에 어떻게 있었는지 기억하세요? <laughs> 저도 이제 치우고 나니까 기억이 안 나네요. 전에는 조금 지저분한 것도 있고 흙 버리는 그런 봉지도 보이고 쓰레기 바지도 이런 것도 보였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아까 작업을 그렇게 해서 넓혀 놓으니까 그런 것들이 안 보이고 깨끗한 것 같아요. 또 어떻게 변할지는 모르지만 지금은 이런 상태로 변화가 되었답니다. 자, 저기 수리바퀴가 또 보이긴 하는데요. 저거 내려야 되겠다. <laughs> 대충 좀 정리는 했는데, 거기서 거기네요. 예, 정리를 해도 해도 끝이 없네요. 그래도 그전보다는 좀 나은 것 같지 않나요? <laughs> 그래도 신랑 어깨 너머로 배운 거는 있어서 신랑이 없어도 이제는 아쉬운 소리 안 하고 제가 그냥 뚝딱뚝딱 해버린답니다. 오히려 속이 편해요. 해달라고 부탁하고, 해줄 때까지 기다리고 이러는 것보다는 오히려 그냥 배운 너머로 잘은 못해도 이렇게 뚝딱뚝딱 해버리니까 오히려 마음은 편하네요. 그런 대로 그냥 한동안 써보고요. 나중에 또 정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이렇게 해서 주말이 다 갔어요. 하루가 도대체 어떻게 지나가는지 너무 순식간에 지나가는 것 같아요. 여기 정리하면서 아이들 배치도 조금씩 달리 한번 해봤고요. 또 이렇게 하면서 기분 전환도 되고 그러네요. 여러분들 오늘 주말 잘 보내시고 계시죠?
날씨가 해도 나고 따뜻해서 다육이 자라는 데는 너무너무 좋은 환경인 것 같아요. 여러분들 내일 하루 더 남았습니다. 내일 하루 더 재밌게 보내시고 오늘도 건강히 안녕히 계세요. 감사합니다. 내일은 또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? <laughs> 또 뭔가 할 것을 찾아 나서겠지요? 안녕히 계세요.